예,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예, 지난 삼월 이십팔일 그리고 오월 십구일에 이어 한 달 만에 세 번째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려 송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앞선 두 확진자의 경우 해외 입국자 및 타 지역에서 접촉해 관리되어 위험도가 현저히 낮았지만은 이번 확진자 발생은 지역 감염 확산이 우려되는 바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 뭐 확진자 발생 개요를 간단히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에, 지난 이십일일 새벽 한 시 십오 분경에 익산시 세 번째 확진자가 발생되었습니다. 발열, 근육통 등의 증상이 나타난 것은 이십일 토요일 열 시로 중앙방역대책본부 지침에 따라서 증상 발생 이 일 전부터 격리일까지 이틀간의 동선에 대해서 심층 역학조사를 실시 중이며, 이는 당사자의 진술과 휴대폰 지피에스, 씨씨티비, 신용카드 사용 내역 등을 조사해 지금 보완 중입니다. 우리시 세 번째 확진자는 대전발 방문 판매업소 등을 연결고리로 한 광주 삼십삼 번 확진자와 십팔 일 밀접 접촉하여 이 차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확진자는 십구일 십사 시부터 이십 시까지 완주군 삼례읍 일대에서 머물렀으며 이십일 시경부터 이십일 시 삼십오 분경까지 영등동에 있는 설빙 카페를 방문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동 경로 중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자가용을 이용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확진자의 동거가족 네 명을 비롯해 이날 함께한 친척 한 명, 친구 한 명 등에 대해 모두 검체 검사를 실시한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영등동 설빙에서 해당 시간에 근무한 종업원 일 명을 비롯해서 방문 손님 총 육십사 명에 대해 검체 검사를 실시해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고, 동시간대 해당 매장을 방문하신 분은 에, 앞으로 보건소에서 에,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육십사 명 이외에도, 어, 혹시 동시간대에 방문하신 시민들이 계시면은 에, 보건소에 오셔서 꼭 검체 검사를 받아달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울러 지역을 넘나드는 만큼 김제시 완주군과 협력하여 역학조사 결과를 공유해서 지역 간 감염관리에 적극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긴장의 끈을 다시 조이고자 이십일일부터 이 주간 사회적 거리두기에 준하는 고강도 생활 속 거리두기 방역체계로 전환, 전환하고 다음과 같이 실천하고자 하니 시민 여러분께서는 적극적인 동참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첫째, 시는 그동안 순차적으로 개방했거나 개방 예정이었던 예순일곱 개 공공시설을 모두 이 주간 임시 폐쇄합니다. 도서관, 체육시설, 청소년시설, 역사 문화시설, 캠핑장, 공연장, 교육시설, 여성회관, 주민자치센터 등이 모두 해당되며 기한은 칠월 사일까지입니다. 또한 시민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정보화 교육, 시티투어, 야간 상설 공연 등 행사도 이 주간 모두 취소합니다. 둘째, 백팔십팔 개소의 어린이집을 이 주간 일제히 휴원 조치하고 맞벌이 등 불가피한 경우 긴급 돌봄으로 대체합니다. 특히 이십일일 전라북도 교육청 및 익산교육지원청, 지역 고등학교, 대학교 관계자들과 간담회 결과 확진자와 접촉한 고등학생들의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나왔으며, 에, 따라서 교육부 지침에 따라 학사 일정은 계획대로 진행하지만 자가진단 모니터링과 개인위생수칙 준수를 위한 학생 지도 및 학교 방역을 강화할 수 있도록 조치하였으며, 시는 학교 방역에 대해 최대한 지원하기로, 에, 조치했습니다. 합의했습니다. 세 번째, 고위험시설로 분류된 유흥, 유흥업소 등 지역 내 다섯 개 업종 삼백사 개 의무 적용업소에 대해서는 전자출입 명부 도입을 적극 독려하고 종교시설, 피씨방, 학원 등의 임의 적용시설에도 도입을 권장하는 등 지역 감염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넷째, 피씨방, 학원, 콜센터, 종교시설, 요양병원, 요양원, 예식장, 장례식장, 체력단련장, 당구장, 탁구장, 스크린골프장, 목욕탕, 영화관, 음식점, 임용업소 등에 대해서도 방역수칙 이행 여부를 이 주간 매일 현장 점검을 실시하고 수칙 미준수로 적발되면 해당 시설과 업종에 대해 집합 금지 등 행정명령을 내릴 계획입니다. 이를 어길 시에는 고발 및 확진자 발생 시 손해배상 청구 등 강력한 조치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특히 지역 내 방문 판매 홍보관을 중심으로 운영 중인 여섯 개 업체에 대해서는 집중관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다섯째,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됨에 따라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고 이 주간 소모임과 불특정 다수인이 모이는 곳은 방문을 자제해 주시기 바라며 개인 위생수칙을 준수해 주실 것도 당부드립니다. 여섯째, 젊은이들은 코로나십구의 무증상 전파자가 될 수 있으므로 특히 심야 유흥업소를 방문 자제하여 소중한 내 가족과 친구 모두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일곱째, 발열, 기침, 근육통 등 증상이 있을 경우 외출을 자제하시고 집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보건소와 상담하여 신속히 진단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누구도 예측 못한 위험 요소는 도처에 도사리고 있기에 우리 시는 그 작은 요소까지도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이처럼 매뉴얼을 강화했습니다. 시민 모두가 행복한 소중한 일상을 되찾고 학교 운동장에서도 마음껏 뛰어놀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코로나십구가 없는 안전한 세상을 물려주려면 반드시 필요한 일들입니다. 오랫동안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노력하신 시민들께 감사드리며 아울러 무더위 속에서 고생하시는 의료진께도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는 수준 높은 시민의식 속에 이번 위기 또한 슬기롭게 헤쳐나갈 것을 굳게 믿습니다. 감사합니다.